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로데슈바르즈의 QAR 제품입니다. 이 QAR 제품은 automotive radome의 특성을 평가하는 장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automotive radome의 반사 특성 그리고 전송 특성에 대해서 분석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실제 이 장비를 통해서 automotive radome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이 QAR 판넬과 TX 안테나 사이에 실제 사용되는 radome을 장착을 하신 이후에 측정 화면에서 measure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, 단 칠 초 만에 radome에 대한 특성을 분석하는 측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radome의 반사 특성 그리고 전송 특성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분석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또 한 가지 큐에이알의 큰 장점으로는 이 반사 특성에 대한 결과를 고해상도의 이미지로 측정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실제 radome의 반사 특성뿐만 아니라 radome의 균질성까지도 분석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.